축복합니다. 네. 안 하시는 분들은 옆에 사람이 복 받길 싫은 거죠, 뭐. <laughs> 농담이고요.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아멘. 어, 우리나라 남자들이라면 다들 군대 갔다 오지만 그 중에 한 부대 출신들은 죽을 때까지 그, 에, 그 군인 정신을 잃지 않는 부대가 있습니다. <laughs> 해병대 아니겠습니까? 우리 부대는 해병대 출신이 아무도 없는 줄 아는데 그들 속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무나 해병대원이 될 수 있다면 나는 해병대를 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정말 멋있습니다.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하는 말이라고 믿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나 믿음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요, 아무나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은 해병대는 자신의 선택과 능력으로 되고 있다면 믿음은 아, 부르신 이의 전적인 선택과 능력으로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을 보면 어, 본문의 에, 내용도 있고 제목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다. 모든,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닌 믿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고 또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살아야 될지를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일 절입니다. 우리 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아멘. 끝으로 이래 돼 있는데 이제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면서 마지막으로 하려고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 가지 말들을 하고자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오늘 본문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하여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들의 복음 전파에, 복음 전파를 위한 내용을 먼저 부탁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바울은 자신의 복음 전파를 위해 그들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복음은 인간의 지혜나 재주로 전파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나와서 베레아에 왔다가 베레아에서 아테네에 왔습니다. 아테네에 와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할까 하다가 아레오바고에 갑니다. 아레오바고의 앞에 보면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데 아테네 여신을 섬기는 신전입니다. 그 신전 옆에 여러 부속 신전들이 있고 그리고 비석들마다 신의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을 보면서 그러다가 하나를 발견합니다. 아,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는 이 팻말을 하나 발견하고 그것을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됩니다. 열심히 증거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어, 만족한 성과를 얻지 못하고 고린도로 왔고 고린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가 어쩔 줄 모를 때 주께서 밤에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 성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라고 말씀했고 그 말씀을 듣고 바울이 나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결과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아테네에서 인간적인 지식이나 이런 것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고, 그 외에도 자기의 열정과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히면서 아, 복음 전파는 자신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복음 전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목사와 선교사와 복음 전하는 모든 이들과 그 일의 성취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때마다 그리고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주께서 가르치신 주기도문도 보면 앞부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그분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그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무엇을 통해 되는 거냐면 복음 전파를 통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삶과 마지막 삶의 시작과 끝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도 온통 복음 증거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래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이, 바울은 그의 서신 여러 곳에 이 기도 제목을 부탁했습니다. 심지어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그는 기도하기를, 사람들의 기도를 부탁하기를 내가 빨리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감옥에서도 뭘 원하냐면 복음이 전파되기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또 다른 옥중서신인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서도 그는 결론적으로 말할 때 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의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다. 똑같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도 오직 하나 간절한 것은 뭐냐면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한다 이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역사, 영혼의 구원하는 일은 혈과 육으로, 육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가, 스가랴서에 보면 스가랴가 성전 재건에 대해 말할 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할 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했더니 주님께서 그를 칭찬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러니까 복음을 깨닫게 하고 전파하게 하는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에는 다른 것이 나갈 수 없다고 하면서 기도를 부탁했고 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복음이 전파되고 그 결과가 영광스럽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고, 그리고 바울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복음의 전파를 묘사하는 말씀으로 퍼져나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퍼져나가서 영광스럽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헬라어는 퍼져나간다가 트레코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요즘 성, 지금 우리가 보는 개역 개정 성경은 퍼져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옛날 개역 성경은 빨리 달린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바로 다름질 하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원어의 뜻이 빨리 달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달려, 복음이 빨리 달려 영광스럽게 되기 위하여 너희는 그 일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이. 왜 이 단어를 썼을까요? 그냥 퍼져나간다는 그냥 다른 단어로도 많을 텐데 왜 해필이면 빨리 달린다는 이 단어를 썼을까요? 그것은 이 복음 증거의 긴박함 때문이에요. 복음 증거를 서서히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에 좀 하지 뭐. 아, 예수 좀 더 많이 믿어보고 그리고 내가 좀 훌륭하게 성장한 다음에 해보지. 이럴 때가 없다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긴박했습니다. 그는 죽는 날까지 오직 이것만을 달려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약 삼십여 년이 좀 넘는 세월 동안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복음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섰다 이 말입니다. 지중해 주변이 다 그리스도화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복음 증거를 위해 세월을 아껴야 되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고 하면 그 아끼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훌륭하게 되기 위해서? 뭐 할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껴야 될 이유는 복음 증거 때문입니다. 제가 세월을 아끼라고 할 때 에베소에서 말, 말씀드렸던 그 단어가 ἐξαγοράζομαι라는 단어를 썼다고 했습니다. 그냥 아끼는 게 아니고 대가를 지불하고 사서 그것을 왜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날까를 고민하면서 난 시간이 없어가 아니라 시간을 다른 것을 다 소모하고 그것을 위해 대가를 지불하고 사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영광이 드러나겠다 이렇게 돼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이 부탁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이 당할 어려움으로부터 주께서 건져주시길 원하는 것에 대하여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무지하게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것에 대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네 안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 삼 주밖에 못 버텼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도 괴롭혀서 사도 바울이 삼 주밖에 못 있다가 거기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형편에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연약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는 고린도 후서에서 자신을 변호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유대인의 사십의 하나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이게 다섯 번 그러니까 별게 아니다 싶지만 이 사십의 하나 감한 매, 서른아홉 대짜리 매를 다섯 번 맞았대요. 이걸 한 번만 맞아도 거의 죽다 살아요. 근데 이걸 다섯 번 맞았대요. 그리고 이방인들에게서 태장에 세 번 맞았고 한 번 돌로 맞고, 그래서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버렸었어요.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내며 온갖 고난을 당하고 강도의 위험, 산의 위험, 물의 위험 등등의 위험을 내가 감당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백은 바울이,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중, 삼 차 전도여행을 할 때 썼던 얘기니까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가이사랴의 이 년 감옥에 갇혀 있었고, 그리고 그가 로마로 오다, 오다가 유라굴로 광풍 만나서 죽다 살아고, 살고, 멜리데 섬에서 뱀에 물렸다 살고, 로마에 가서 이 년 감옥에 갇히고 출옥을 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소아시아에서 잡혀 로마로 압송돼서 지하 감옥에서 지금 사형 언도를 받고 나서 이 편지를, 이 글을 쓰고 있는 것이, 아, 글을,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기 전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바울은 엄청난 고해를, 공행, 고문을 당한 거예요. 고난을. 바울이 이러한 기도 제목을 내놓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면 안 돼요. 하, 내가 너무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데, 야, 나 더 이상 이 고난을 좀 안 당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바울은 박해 자체를 두려워해서 이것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한 것이 아니에요. 그 일로 인해서 복음 전파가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내놓는 것이에요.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갈 때 에베소 장로들과 작별 인사를 할 때 자신이 가면 잡히고 고난을 당할 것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백하기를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에 방해가 없다면, 아니 복음만 전파된다면 어떤 고난도 감당할 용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 고난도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오죽하면 감옥에서도 갇혀있을 때 그 일에 대하여 말할, 사람들에게 말할 때 너희 기뻐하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감옥에 있는 것도 기뻐하다고 말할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난 자체 때문에 그 자체가 두려워서 우리가 고난당하지 않게 되도록 기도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당하면 복음이 멈추어지고 복음이 방해를 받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육체의 안락한 삶을 위해 기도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이 빨리 전파되어 영광스럽게 되기 위해 그것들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하는 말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일차적인 의미는 복음 전파 시에 박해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한 말입니다. 모두가 믿는 사람이라면 두 번째 기도 제목 필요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모두가 믿는데 왜 복음 전파하다 고난을 당하겠습니까? 아니죠. 모두가 믿지 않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다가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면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능력 있는 전도자가 한번 동네 와서 휩쓸면 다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증거하면 삼천 명이 돌아올 때도 있지만 때로는 복음을 증거하면 돌이 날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게 스데반과 사도 베드로의 차이 아니었겠습니까?
이런 극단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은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거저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믿음인 성도들은 감사해야 하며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결과는 어차피 주께 맡겨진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했을 때 돌아온 사람도 있는가 하면 도리어 복음을 증거했다가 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사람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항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고난은 당연한 것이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좀 읽을까요? 주는 미쁘사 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조금 아까 있었던 말, 들었, 어, 보았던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한 말씀에서 믿음이 없는 바울이 바울의 대적과 대조적으로 주의 신실하심에 대한 묘사입니다. 바울은 주님에 대해서 미쁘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실하다, 믿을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왜 여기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말할 거예요? 아, 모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라고 말해놓고 주는 미쁘시다 왜 이렇게 말한 것일까요? 그것은 믿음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역사가 신실하다 이 말입니다. 그 믿지 아니한 자들은 박해가 있지만 이 믿음을 시작하신 그분은 믿음을 시작하셨고 그 믿음을 진행하시고 결과적으로 끝까지 지키셔서 우리를 주의 나라로 인도할 때까지 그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팔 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내가 확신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착한 일은 무슨 뭐 구제하고 뭐 이런 착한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역사는 끝까지 이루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실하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에서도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지켜주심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것도 영원히 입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우리의 행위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 지켜주심도 우리의 행위에 근거해서 지켜주시고 지켜주지 아니하시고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행위에 근거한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분이 아무것도 없을 때 주셨는데, 아니 그 이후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고 버립니까? 아니요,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원래부터 악했었습니다. 원래부터 못됐었습니다. 그걸 건지셨고, 그리고 주님은 끝까지 책임을 져주시는 것입니다. 이미 아셨는데 이 나쁜 놈이네 이렇게 버리는 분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지켜주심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믿고 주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적인 주의 은혜로 구원이 시작됐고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었다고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삶이 좀 나아진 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나보다 못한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은혜로 얻었는데 은혜로 얻은 주제에 왜 누굴 향하여 뭐라고 합니까? 은혜로 얻었고 그도 은혜로 살아가고 있고 끝까지 은혜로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행위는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할 뿐입니다. 은혜에 감사해서 어찌하면 주를 위해서 내가 살까를 고민하면서 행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행위의 근거인 것이지, 내가 이것을 행해야 내가 구원을 얻는다거나 행해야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얻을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이미 모든 걸 시작하셨고 그분의 주권으로 붙들고 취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책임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 것입니다. 만약에 시작을 주님께서 해놓으시고 이제는 내가 시작했으니까 네가 봐라, 네가 알아서 해라, 만약에 네가 잘못하면 죽는 거야? 이랬다면 우리 소망이 없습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온전하셨습니까? 온전치 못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주의 장주간에 붙들어주신 그 신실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대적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 박해하고 하지만 그 박해와, 박해와 방해와 여러 환난 속에서도 그분이 이를 붙들어 주셔서 요동하지 않게 하는 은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는 절대로 취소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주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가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하시기 위해서 방에 들어가셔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표현으로 십삼 장을 시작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실 때 이제 거기서 잡혀서 이제 십자가로 대제사장에 가고 결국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주님은 그들을 위하여, 제자들을 위하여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대제사장 중보 기도를 하실 때 그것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저들을 보존하여 주시고 저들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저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멸망하는 자들이 망하는 건 멸망하는 자들 것이고 당, 이 백성들은 주께서 생명을 주시고 선택한 것이니 저들을 지켜달라고 그분이 끝까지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로 그러지 않습니까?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도 끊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행위로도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자녀가 자녀인 우리가 끊어지지 않는 것과 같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과 관계가 약간 불편해진다고 끊습니까? 불편할 수 있지만 끊어지진 않습니다. 아무리 끊어도 안 됩니다. 호적에서 파내도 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죽을 때까지 혈통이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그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믿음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에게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지키심이 있는 줄 믿으시고 이 땅 가운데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연약을, 연약 때문에 믿, 아, 내가 처음 갈까 이런 바보 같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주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끝까지 책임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아멘. 바울은 믿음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지키심이 있음을 말하면서 성도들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어서 말하는 것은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확신한다. 이 말은 해라 안 하면 너네 끝난다 이런 말이, 이런 말이 아니라 너네는 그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입은 자는 자연스럽게 그것을 행할 줄을 내가 믿는다. 내가 그러했고 너희도 그러할 줄 믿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살 때 그것은 주인과 종의 관계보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보다 저 더 중요한 관계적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부부관계에 비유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초보적 신앙은 주인과 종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인이 두려워서 억지로 행하는 것처럼 율법을 행하려고 하고 삶을 행하려고 합니다. 안 하면 맞을까봐 하는 것이죠. 다음 단계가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종과 주인의 관계보다는 좀 낫지만 이것이 끈끈하고 회복 완전하지 않으면 그냥 아버지 안에서 또 두려움으로 행하고, 아, 그러면서 그래도 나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단계, 가장 성숙한 단계라고 여겨지는 부부관계입니다. 사랑이, 사랑, 사랑하기에 행하고 사랑하기에 절제하는 것입니다. 그냥 그 삶의 원리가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맞을까봐 하거나 끊어질까봐 하거나 혼날까봐 하거나 상 받으려고 하거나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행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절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인 것입니다. 성도의 제일 마지막 단계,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여 행하는 단계입니다. 오늘 최 집사님이 기도하는 초반에 됐습니다. 하나님을 그 우리 가운데 갑자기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의 어려움들 이런 것이 다가오는 걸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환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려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오 절에서 확답을 말씀하세요. 오 절 같이 읽을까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모든 것의 궁극적 원인은, 원, 목적이 뭡니까? 우리 영혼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완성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의 사도적 가르침을 현재뿐 아니라 미래에도 계속 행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역사하지 아니하고는 그 가르침을 행할 수 없음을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인도하여라고 했는데 여기 인도한다는 단어가 카티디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이, 이 미래 능동 그리고 희구법을 썼어요. 장래에 대한 강한 소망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은 원래 뜻은 이 카티디나이의 뜻은 장애물을 제거하여 버리고 직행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걸리적거리지 않게 한다. 이것이 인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믿는 자들의 앞길에 믿음에 방해가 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 주시고 궁극적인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성도의 삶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서 내 삶을 평안하게 하고 안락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이런 것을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도리어 삶의 어려운 문제와 그리고 삶의 어려움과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나태해지거나 또는 세속적인 것에 물들어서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그것들이 제거해 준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냥 내 삶에 아 그냥 아무 일도 없다. 여러분, 아무 일도 없으면 인간은 너무 죄성이 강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어도 잘 되고 있는데 뭐하러 하나님을 섬기고 그 절대자 앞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도리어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완전한 성숙을 그분을 기꺼이 사랑해서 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과 부족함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앞길을 인도하시는데 제거한다는 것이 뭐냐면 그냥 모든 어려움 제거하고 봐봐 내가 널, 난 너가 날 믿으니까 복주잖아, 평안하잖아, 잘 되잖아, 이게 아니라 그 속에서 환난과 어려움이 그때그때 있으므로 그것들이 우리의 게으름을 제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걸 제거하고 세상 가운데 안주하려고 하는 걸 제거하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 앞에 영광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직, 직행할 수 있도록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찬송가 가사에도 이 풍랑이 나여 더 빨리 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제거하시고 평탄케 한다 이 말은 그냥 편안하게 살게 한다 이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평안하면 평안하면 도리어 우리가 거기서 죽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가라앉고 세상 가운데 물들어서 옳은지 그른지도 알지 못하는 그냥 가다가 결국 죽는 인생 되는 것이고, 도리어 주님께서 거칠 것을 허락하시고 어려움을 허락하셔서 우리 속에 있는 우리 속에 있는 죄악들과 연약함과 게으름 뽑아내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한다 이 말입니다. 마음을 인도해 주시겠다고 했는데 여기서 마음에 해당하는 단어가 카르디아스예요. 그러니까 속사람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바울은 주님만이 사람들의 속사람을 주장하며 변화시키는 분임을 믿는 것이에요. 사람이 우리를 바꿉니까? 목사가 바꿉니까? 바꿉니까? 못 바꿉니다, 여러분. 아니, 여러분 누가 바꿉니까? 여러분이 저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바뀝니다, 제가. 얼마나 제가 못됐는데 안 바뀝니다. 우리는 누가 바꾸냐? 성령께서 바꾸시는 거예요. 주님만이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복음이 증거되어야 되고 주의 복음을 접해야 되고 주의 복음이 있어야 그분이 우리를 바꾸시는 것이지. 우리 배우자도 못 바꾸고 부모도 못 바꾸고 자신도 못 바꾸고 아무도 못 바꿔요. 우리의 강팍함이 절대로 바뀌려고 하질 않아요. 그래서 주의 마음, 우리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한다 이 말을, 우리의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 원하신 구원의 길을 인도한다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인도한다고 하면서 그 이끄는 영역이 이상해요. 그 이끄는 영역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 안으로 인도한답니다. 잘 생각해보면 이 둘이 어울리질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라니. 사랑과 인내 별로 안 어울려요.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사람인데 그가 인내해야 된다. 이게 대체 뭐냐 이 말이에요. 이 두 말은 육신의 말로는 이해하지 안, 이해가 안 되는 말이에요. 하지만 성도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살아야 되느냐고 하는 이 진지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무엇인지 알고 이 두 단어가 무지하게 잘 어울리는 말인 줄 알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은 이 땅의 가치관과는 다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아까도 최 집사님의 기도를 제가 말씀, 어, 제가 그래서 은혜 무지 받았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일주일 내내 고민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주의 백성들의 삶이 뭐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냐? 아니다. 부부관계로 해석해야 되는 것 같다. 우리의 삶이 잘못되면 저주냐? 벌이다? 아니다. 자, 책망이냐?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일주일 내내 고민했던 것을 최 집사님 기도로 하시는데 제가 뭐 통했나 싶었어요. 그래서 은혜가 확 됐거든요. 여러분, 이 땅의 가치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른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은 육체가 편하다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성장의 가치를 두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이, 눈앞에 있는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치예요. 이 세상의 요구에 굴복하는 자가 아니라 이 세상에 버림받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는 자가 세상, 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고 이 사랑 안에 있기 위하여 뭐냐? 그리스도의 인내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둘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려면, 그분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려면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인내가 필요하대요. 근데 인내인데 그리스도의 인내, 빌립보서 이 장에 그리스도의 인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육신을 가지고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래요. 죽기까지의 인내예요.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해요. 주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고 영문 밖으로 나갔으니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이라는 성도의 인내가 죽을 때까지래요. 죽는 날까지 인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도래요. 왜냐하면 이 땅의 가치관은 우리를 그냥 내어버려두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으로 살려면 이 땅의 가치관은 날마다 부딪히기 때문에 그 부딪힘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그리스도의 인내. 주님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낮은 자리까지 오셨고 결국은 죄를 뒤집어 쓰고 죽으셔야 되는 그 인내. 그래서 주님께서 그 이후에 사도들이 히브리서도 요한도 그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인내입니다. 베드로도 인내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에겐 그리스도의 인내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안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염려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시작하신 이가 우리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책임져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믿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셔야 됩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어찌 우리같이 못난 것들이 그리스도인이 됐는지 기적 아닙니까? 우리가 이성으로 믿으려고 믿어졌을까요? 우리가 종교를 비교해서 비교 종교학을 하면서 아 이게 참이야 이렇게 선택했다고 이것을 선택했을까요? 아니요. 이것을 선택할 능력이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깨달을 만한 것이 우리 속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 시대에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그 복음 증거자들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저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를 위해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얼굴은 못 보지만 이 땅의 모든 사역자들과 주의 복음 증거하는 자들과 평신도 사역자들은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서로 중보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을 위하여, 그리고 그것이 성취되는 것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미 구원을 주신 그들을 영혼을 끝까지 책임져서 하나님 나라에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결과적으로는 영원한 구원의 나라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